안녕하세요, 테묵묵입니다. 업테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토스전입니다. 오랜만에 게임하는데 업테란 보여달라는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언제든 생더블 원서치면 치즈 갈 준비 해주고요. barrack을 딱 입구 앞에 지어줍니다. 그리고 십이 가스 투원인가? 아, 맵을 밴을 못했네. 생더블이죠. 이러면 가야죠. 팩토리도 입구 근처에 딱 지어줍니다. 요거는 딱 잘 보세요. 원서치 생더블한테는 두 마리 바로 찍어주고 이 원마린에 바로 에스씨비를 하나 붙여줘야 돼요. 자, 포지 떠, 포지땡이죠. 잘 보세요. 일단 바로 달려요. 일단 원마린 바로 달리고 이 두 번째 마리, 마린으로 저 probe를 최대한 걷어줘야 돼요. 이 마린이 바로 달려서 저, 저 앞마당 일꾼들이 일을 못하게 해줘야 되거든요.
자, 이렇게 따버리면 만약에 이제 캐논을 짓잖아요. 그래서 잘 보세요. 그래서 삼 마린 이상 안 보여주는 게 좋고, 아, probe 돌리죠. 어, 손이 꼬였다. 자, 캐논 짓고 있죠. 이때 이제 그 에스씨브이를 한 부대 끌으세요. 그리고 이 vulture로 추가 에스씨브이 좀 끊어주고, 추가, 아, probe 잡아주고, vulture는 계속, vulture는 계속 뽑습니다. 아이고, 들켜버렸네. 네, 출발. 자, 이때 이 마린하고 vulture는 안 들어가요. 이 에스씨브이로만 캐논을 깨고 이제 탁 들어갑니다. 이제 저희도 올인인 만큼 계속 쭉 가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probe로 한번 싸워줘야 돼. 근데 게이트가 많이 없어서 사업이 느려서 이게 이제 천천히 잡고 하면 돼요. 천천히 잡고, probe 다 털렸죠? 살짝 살려오고. 그래서 상대방은 이제 이 dragoon 뽑을 돈이 없어요. 그래서 병력을 좀 더 짜, 짜내줍니다. 어, 사업은 됐네. 일단 요 넥서스를 빨리 깨야 돼. 네, 드라피가 없죠 일단.
이걸 좀 최대한 잡아줘야 돼요. 다섯 마리. 이래도 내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안 끝나버렸네. 돈이 없어서 드라가 안 찍혔죠. 두 게이트. 그래서 아마 로보틱스하고 막 올릴 돈은 안 될 거예요. 그냥 투팩 좀 땡겨주고 십이 그만. 저도 올인 칠게요. 여기서 탱크 마린 많이 뽑아서 올인 좀 치겠습니다. 근데 돈이 많이 없을 거거든요. 어, 근데 원래 이게 삼 마린 이상 보여주면 안 돼요. 삼 마린 보여줘 버리면 그 캐논을 더 짓거나 한 이 질러 삼 질러 뽑거든요. 그래서 혹시 모를 다크 대비 엠베 하나 올려주고 마린 계속 뽑습니다. 투에 돈 달고 이때 함부로 시즈 풀지 말고 벙커 완성될 때쯤에 하나, 하나 푸세요. 다크네. Dragoon 안 나오죠? 그치?